네, 여기는 갤러리아 광교 삼성 프리미엄 스토어에 아이들과 함께 왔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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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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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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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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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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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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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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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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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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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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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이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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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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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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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
아, 아, 그래서 얼굴이 저렇게 나오네. 어, 몰랐어? 어디, 그럼, 이, 제,
고객님 핸드폰에 전송도 할 수 있는데 해드릴까요?
네.
사용하고 나서 고객님 핸드폰에 저장해주면 돼요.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빅데이터 기반으로 보여지는 연체물이다 보니까 날씨에 따라서 그리고 그날그날 계절에 따라서 보여지는 화면이
얼굴 나왔어?
어, 저기서 저기 저.
오, 시훈이하고 주훈이 나왔네. 음. 여기도 나왔어? 아, 거기 나왔구나. 아, 하나 더 하려고? 송했어?
아, 깨랑 받았어요.
뭐, 뭐로 전, 마술사로 전송했어? 그럼 언제쯤 나와? 좀 기다려?
뭐? 제가 고르던데 몇 가지가. 아, 네. 아직도 아니네. 어, 나왔다. <laughs> 와, 마술사 주훈이네. 크리에이터 시훈이. 음, 된 거지? 어디 나왔어? 어,
이제 가요.
가자. 그래. 삼성하고 카카오톡 친구 맺어서 지금 선물 받았지? 뭐야? 한번 보여주세요.
요거요.
음, 텀블러. 아, 그건 내 거 만들어?
이 제품으로 말할 것 같자면은 스테인리스로 돼 있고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으면 어 스테인리스라 물을 넣어도 녹, 어, 어 녹슬지 않으면 원래 그래야 되지만
어. 너도 케이스 가지고 가봐.
어 물을 담을 수 있고
아, 저도 갖고 싶어요.
어? 그래.
이렇게 하면 열리고 물을 마시기 되게.
음.